한 여인이 꿈을 꿨습니다. 시장에 가서 새로 문을 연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그 가게 주인은 다름 아닌 신이었습니다. 신에게 이 여인은 무엇을 팝니까? 라고 묻자 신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가슴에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팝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여인은 인간이 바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화와 사랑과 행복과 지혜 그리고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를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신이 미소 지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하지만 가게를 잘못 찾으신 것 같군요. 부인, 이 가게에선 열매를 팔지 않습니다. 오직 씨앗만 팔지요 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씨를 뿌리지 않고 얻어지는 것이 있다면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공짜폰에 혹하기도 하고 공짜 휴지, 공짜 밀가루를 주는 모임에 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공짜가 아닌 호갱이 되는 수순일 뿐입니다. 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까? 씨를 뿌려야 합니다. 씨를 뿌리지 않고 얻어지는 것은 다 가짜입니다. 씨도 안 뿌리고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일 퍼센트의 변화를 그렇게 외치고 있는데 나는 하나도 안 변했다? 그 이유는 변화의 씨앗을 뿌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한국교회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급격하게 성장을 해서 천구백구십 년도까지 엄청나게 성장을 이뤘습니다. 그때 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열매를 열심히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건축을 엄청나게 했고, 그리고 기도원도 세우고 주차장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씨앗은 뿌리지 않았습니다. 교회 학교 교회 늘 뒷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이 지나면서 출산율이 떨어지고 교회 학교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그때서야 다음 세대 다음 세대를 얘기하면서 교회 학교 교육관을 지었습니다. 다 붕괴된 다음에 말입니다. 씨를 뿌리지 않는 한국교회 모습이 지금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농사를 짓는 분들도요, 종자씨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우린 종자씨까지 다 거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씨앗을 뿌릴 때입니다. 물론 씨를 뿌리고 거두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오 년, 십 년이 걸려도 씨는 뿌려야 됩니다.
우린 자꾸 눈에 보이는 열매에 속지 말고 씨앗의 열매를 볼 수 있는 통찰력을 키워야 합니다. 열매를 맺기 원한다면 부러워하지 말고 씨를 뿌려야 합니다. 믿음의 열매를 맺기 원한다면 믿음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관계의 열매를 맺기 원한다면 관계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기 원한다면 사랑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